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부천 상동 21세기교회 박병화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 1장 12절부터 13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둘로 나눈다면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입니다. 그럼 첫 번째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첫째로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가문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13절을 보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혈연으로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부모가 믿으니까, 부모의 믿음이 좋으니까 그 자녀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부모하고는 무관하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 육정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만인이 부러워하는 성공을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13절 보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라고 했습니다. 육정이란 말은 육체적인 욕심이란 말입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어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우리 가정이 세상에서 성공하여 많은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고 하는 일도 잘 되고 건강하고 우리 부부가 행복하고 남부럽지 않은 자녀들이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세상 성공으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만인이 존경하는 도덕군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13절 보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인간적인 도덕적인 수양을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바르게 살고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회 안에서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부단히 애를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집 식구들이 다 예수를 믿어야 되고 하나님 축복을 받아 성공해야 되고 믿는 사람답게 도덕적으로 탁월해야 하나님 자녀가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는 믿지만 자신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미완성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자녀이고 아니면 아니지 미완성 자녀가 어디 있단 말인가요? 그리고 자녀라는 것은 한 번 자녀이면 영원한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첫째로 그 이름을 믿는 자입니다. 12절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는 그 이름을 믿는 자입니다. 그 이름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예수 이름입니다. 그럼 예수 이름은 무엇인가요? 마태복음 1장 21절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세전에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를 깨끗하게 도말해 주셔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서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리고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나요? 두 번째 영접하는 자입니다. 12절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했습니다. 영접한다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받아들이는 것은 상대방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한 번 자녀면 영원한 자녀입니다. 자녀도 효자 불효자가 있듯이 이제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의 효자가 되느냐 불효자가 되느냐 이것만 남았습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 하나님의 효자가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무한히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 자녀에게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12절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자녀라는 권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권세입니다. 권세라는 말은 절대적 보호를 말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니까 하나님께 무엇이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무엇이나 물어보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 무엇이나 도움을 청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무한히 부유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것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에서 동생 탕자가 돌아오니까 큰아들이 아버지한테 따지는 것입니다. 탕자를 위해선 살찐 송아지를 잡았는데 나에게는 염소새끼 하나라도 주어 친구들하고 즐기게 한 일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아버지인가요? 그리고 이 아버지는 무한한 부자인데 송아지가 아니라 황소 10마리라도 필요하면 잡아서 잔치하라고 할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큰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 하나라도 축날까봐 쌀밥조차 부담스러워하고 고기 반찬은 엄두도 못 내고 친구들 집안으로 끌어들여 닭 한 마리조차 나누어 먹지 못하는 진짜 탕자는 이 큰아들입니다. 진짜 거렁뱅이는 큰아들입니다. 당당히 유산을 요구했고 쓸 것을 실컷 쓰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고 잘못했으면 무릎 꿇는 이 둘째 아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잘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로 인해 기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오죽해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31절 보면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너는 내 아들이다. 나는 너의 아버지다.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인데, 이런 아버지인데 우리는 하나님께 생명을 걸어도 좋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죽어도 좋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든지 믿고 맡기고 순종하고 따라가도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고 염려할 것인가요? 성경을 보면 염려하지 말라는 말이 365회 나옵니다. 1년 365일 매일매일 염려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저 넓은 밭에 나가 일할 때도 종과 아들은 다른 것입니다. 아들은 몸이 부서져라 이래도 행복합니다. 왜 그런가요? 아버지 밭이니까요. 아버지가 잘 되는 것은 내가 곧 잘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일을 하더라도 교회에서 봉사를 하더라도 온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즐겁게 일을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즐겨야 합니다. 말씀도 즐겨야 되고 순종도 즐겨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즐겨야 하는 것입니다. 헌신도 헌금도 즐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손해도 즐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억울한 길도 즐겨가는 것입니다. 전도하느라고 멸시도 즐겨 받아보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느라고 외로운 길도 즐겨 가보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다 잊어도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녀됨의 부유함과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만을 위하여 아낌없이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부천 상동 21세기 교회 박병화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032-245-1004 245국의 1004번 부천 상동 21세기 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